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전에 나오셔서 또 새벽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을 환영하며 또 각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로 하나 예배 드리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민수기 16장에 보면 고라와 또 르우벤 두 족장 아비람과 다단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주신 법을 어기고 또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여서 반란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쉽게 해서 이 고라도 레위인인데요. 이 고라 족속이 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성소의 기물을 관리하고 운반하는 그런 일인데, 고라가 생각하기에는 이 일, 성소에서 섬기는 일, 본인도 레위인이지만 하찮게 여기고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한 아론을 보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우리도, 우리 고라도, 우리 족속도 능히 저 제사장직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결국에는 심판을 받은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는 이렇게 이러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분명한 그런 제도를 만들어 주셨는데, 바로 역할 분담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다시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렇게 역할 분담을 함으로써 고라의 그런 당들이 당한 하나님의 그 진노를 예방하고 다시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조치였다는 것이지요. 그럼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은 성소를 지키고 섬기는 두 직무에 대해서 정확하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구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론을 불러서 다시금 말합니다. 아론의 그런 후손만이 성소의 모든 일들을 책임지고 또 관장하는 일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 징표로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돋고 꽃이 피어나는 사건이 있는 후에 이제는 제사장들, 성소 안에 유일한 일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분명히 가르쳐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종족들은 제사장의 자리를 맡고 그 제사의 직무를 잘 감당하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이었다는 것입니다. 죄를 속하는 일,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에 대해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의 직분으로 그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직무는 정말 소중한 일이며 또 제사장의 이 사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고 그 일을 잘 감당하라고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레위인들에게도 주신 말씀이 있는데요. 제사장들을 도와서 성막 주변에서 봉사하며 그들의 역할을 잘, 또 제사장을 잘 보조하고 또 잘 감당하는 것을 바로 레위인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레위인이라 할지라도 혹시라도 제단과 기구들에 가까이면 죽음을 면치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3절에 보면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일에 대해서, 제사장 일에 대해서 레위인과 제사장 일을 정확하게 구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레위인들은 아론과 그 아들들을 보좌하면서 그 직무를 감당하게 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2절에 보면 너를 돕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6절에 보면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네게 돌리고 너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일을 하게 하였나니. 이렇게 택하다, 레위인들을 통하여서 제사장의 그 직무를 할 때 제사장을 돕는 일을 또한 레위인들이 감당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있고 그 아래 상하 위아래로 레위인들이 보조하고 어떻게 보면 성막을 잘 운영할 수 있도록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레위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있지만 레위인들이 아래에 있다고 해서 뭐 지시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제사장들과 레위인은 합동하여 회막의 일을 감당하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2절과 4절에 보면 두 차례에 돕게 하고 합동하여 그 일을 감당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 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합력하여서 성막을 섬기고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제사 드리는 일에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합력하고 함께 선을 이루고 함께 도와서 그 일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 교회의 일은 서로의 연약함을 바라보며 또 서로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봉사하고 함께 웃고 함께 도와주는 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제자를 지켜 주의 일을 최선으로 감당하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위한 보상을 말씀해 주십니다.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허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11절입니다. 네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러므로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회막을 섬기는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공급해주는 그런 음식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20절에 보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라라고 말씀하시면서 다른 족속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땅을 분배받지만 레위인들과 너의 아론들은 땅이 없어. 너희들은 땅이 없지만 그 대신에 내가 너희들의 기업이 되고 내가 너희들의 먹을 것 입을 것을 책임지고 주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사장들에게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거제물과 요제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 익은 열매와 처음 난 모든 생축들도 제사장의 몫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우리 성광교회 부임해서 매달 일이 되면 교회에서 사례금을 줍니다. 그 사례금을 받아서 또 생활도 하기도 하고 전기세도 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그 유익한 일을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교회에서 또 사례비를 주어서 제가 생활하는데 또 가끔 성도님들이 알타리를 주기도 합니다. 또 성도님들이 김치를 주기도 합니다. 또 어떤 때는 귤을 주기도 하는 거예요. 또 어떤 때는 초콜릿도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섬기는 손길, 여러분들이 또 목회자들을 섬기는 그 손길을 통하여서 목회자들은 그 양식을 통하여서 힘을 얻고 생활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또 저는 감사드리고 또 섬겨주신 성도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레위인들을 위한 몫이 또 있는데요. 레위인들은 제사장들처럼 기업이 분배되지 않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치는 11조가 그들의 몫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레위인들도 생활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레위인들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11조 가운데 얼마를 다시금 레위인들에게 주어서 그 레위인들이 받은 그 11조 또 그 돈을 통하여서 생활하게 하여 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일꾼이 그 삯을 얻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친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라고 이야기하면서 빌립보 교회가 바울 사도의 복음 사역의 시초부터 바울을 물질로 도우는 것을 보면서 칭찬해 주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레위인들도 하나님께서 또 주신 그 물질을 통해서 생활하고 또 레위인들도 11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이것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삶을 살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결론을 보면 민수기 18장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직무와 책임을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면서 다시는 혼란스럽게 고라의 모습처럼 또 반란을 하고 또 하나님의 대적하는 일을 하나님은 미연에 방지해 주셨습니다.
제사장들은 성소와 지성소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특별한 역할을 맡았으며 레위인들은 그들을 보조하는 중요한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집사님들 계시고 또 교회를 관리하는 우리 관리 집사님 계시는데 정말 소중한 분들인 거예요. 정말 소중하고 목사들이 할 수 없는 일을 같이 도와주고 교회를 관리하고 섬기는 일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분들이 영적인 현대의 레위인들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분들을 위해서 또 함께 또 도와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직분이 다르지만 다 소중한 직분을 받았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중보 기도에 또 직분을 주셨고, 또 전도하는 일을 허락하여 주셨고, 또 봉사하는 일을 맡겨 주셨고, 또 찬양하는 분, 또 가르치는 그런 귀한 직분을 맡은 분들도 계십니다. 설교를 맡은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룩한 일이다. 나에게 주신 이 거룩한 일을 서로 합력하여 서로 도와주고 선을 이룰 수 있는 사랑 우리 모든 성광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고라의 그런 반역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다시금 이러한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하여서 다시금 또 제사장과 레위인의 역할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나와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제사를 드리는 일을 하였으며, 레위인들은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제사장을 보조하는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하나님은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책임져 주시고 그 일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귀한 음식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각각 다르지만 귀한 직분을 받았습니다. 전도하는 일, 또 기도하는 일, 또 봉사하는 일, 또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찬양하는 일, 많은 그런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일을 맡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감사함으로 그 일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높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광 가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교통, 역사, 충만, 치유, 인도하심이 제사장과 레위인을 세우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도 주께 받은 귀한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자 다짐하며 나아가는 사랑 우리 모든 춘천성광교회 성도님들 머리 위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